학습지 69쪽. 오늘은 대한제국과 광무개혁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자, 나라가 이름이 바뀌네요. 대한제국. 대한제국. 그 다음에 대한제국의 개혁에 대해서 오늘 살펴볼게요. 자, 대한제국이 수립되는 배경을 보면, 자, 국내적인 요인과 국외적인 요인으로 나눠서 살펴볼 건데요. 자, 국내적으로는 아관파천이 1896년에 있었는데 이 아관파천으로 인해서 러시아와 그 외에 최애국 대우로 인해서 열강의 이권 침탈이 굉장히 심해졌었죠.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 이권이 열강들에게 침탈당하는 것을 본 독립협회 중심으로 해서 결국에 고종이 돌아와야 된다, 환궁해야지 된다 라고 하는 요구가 굉장히 높아지게 되었었고, 그러면서 이와 맞물려서 자주 독립국가가 되어야지 되겠다라고 하는 필요성, 우리가 러시아의 도움을 받으니 이렇게 우리나라 이권이 침탈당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들, 이래서 자주 독립국가 수립의 필요성을 자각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국외적으로는 지금 아관파천 이후로 러시아의 어떤 영향력이 한반도에서 너무 강해지다 보니까 국제적으로 러시아를 견제하려고 하는 이런 여론들이 형성이 되면서 그래, 고종은 환궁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분위기가 되었고, 그렇게 해서 고종이 이제 환궁을 하게 되는데 여기 보니까 경운궁으로 들어와요. 경운궁으로, 경복궁이나 이런 곳으로 오지 않고 경운궁으로 환궁을 하고요. 1897년 2월이네요. 아관파천 1년 만에 돌아오게 되었고, 그래서 돌아오고 나서 이제 고종이 느끼는 바가 많았나 보죠. 그래서 광무라는 연호를 제정하게 된다. 우리는 누구의 속국도 아니야 라고, 그래서 황제만이 사용할 수 있는 연호를 제정하게 되는데 연호를 광무로 해요. 무엇보다도 국방력이 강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이 무라는 것은 바로 그 무술 할 때 무자, 국방력, 무예 뭐 이런 의미에, 그래서 국방력이 빛난다 라는 뜻의 빛날 광자, 그래서 국방력이 굉장히 중요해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광무라고 하는 연호를 제정했고요. 그 다음에 황제 즉위식을 해야지 되는데 왕의 즉위식과 황제 즉위식은 전혀 달라요. 왕의 즉위식은 궁궐 내에서 신하들을 불러 모아놓고 사는 거지만, 황제 즉위식은 황제는 뭐라고 생각하느냐? 하늘의 아들, 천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하늘에게 신고식을 해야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하늘을 상징하는 둥그럼, 이런 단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황제에게 신고식을 하고, 아니, 하늘에게 신고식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황제가 되는 건데, 이렇게 해서 환구단에서 황제 즉위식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이름은 대한제국이야, 황제의 나라야 라고 하는 선포를 하게 되는데 1897년 10월이네요. 자, 이 대한제국은 이렇게 해서 대한제국이 선포되었는 대한제국은 이러이러한 여러 나라들이 열강들이 그래 대한제국의 수립을 인정한다, 승인한다. 심지어는 청나라까지도 인정을 하게 돼요. 뭐 이미 청나라야 뭐 청일전쟁에서 일본에게 모든 것을 이양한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그 자기네들도 우리나라의 건국을, 새로운 대한제국의 건국을 인정함으로 해서 자기네도 뭔가 조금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은 그런 생각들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청나라도 양국 황제, 그러니까 우리나라와 청나라의 황제의 명의로 이제는 대한제국이니까 조청이 아니라 한청이죠. 그래서 한청 통상제 조약을 체결하게 되고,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는 청나라는 우리나라의 종주국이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자, 한반도의 대한제국으로 씁시다. 속국이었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제는 종주국과 속국과의 관계가 아니라 대등한 관계에서 조약을 체결하였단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황제가 즉위하기 위해서는 환구단이 있어야 된다 그랬죠. 우리나라에 지금까지 이런 것은 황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왕이었기 때문에 이런 게 필요가 없었는데, 이제는 황제이기 때문에 하늘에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이런 환구단을 만들었고, 여기 옆에 있는 황궁우라는 것은 여기에서 이제 하늘에 제사를 지내기 위한 여러 가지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음식을 마련하기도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제복으로 제사를 지내는 복장, 제복으로 바꿔 입기도 해야 되겠고, 이런 여러 준비를 하기 위한 건물이 황궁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환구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느 나라의 속국도 아닌 자주국가라고 하는 것의 상징이기 때문에 결국에 어떻게 되느냐, 일제가 이거를 붕괴시켜서 지금은 현재 여기 이 건물, 아까 얘기했던 바로 이 건물, 그래서 황궁우만 지금 남아있고요. 지금 서울의 조선호텔 있는 곳에 있대요. 그 다음에 이 환구단은 일제가 없애버렸기 때문에 지금은 이 환구단을 볼 수가 없답니다.
자, 그 다음에 대한제국을 수립한 뒤에 대한국 국제라고 하는 것을 반포를 하는데 이것은 쉽게 이야기하면 대한제국의 헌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대한제국의 헌법인 대한국 국제를 반포하게 되는데 자, 1899년 8월이네요. 자, 한번 대한국 국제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대한국은 세계 만국이 공인한 자주 독립제국이다. 그 다음에 대한국의 정치는 만세불변의 전제정치이다. 전제정치라고 하는 거, 전제가 뭐예요? 그 황제의 권한이 무한대로 센 것을 전제라고 얘기하죠. 대한국의 대황제는 무한한 군주권을 누린다. 황제의 권한이 무한하다라는 거예요. 대한국의 대황제는 육해군을 통솔한다. 군사 지휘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네요. 대한국의 대황제는 법률을 제정하여. 그래서 이건 뭐예요? 입법권을 갖는다라는 얘기지. 그 반포와 집행을 명하고 대사, 특사. 그래서 이것은 대사, 외국에 보내는 거죠. 특사. 그 다음에 감형, 복검 등을 명한다. 그 다음에 대한국의 대황제는 각 조약 체결국의 사신을 파견하고 선전포고 말하는 거죠. 강화, 조약 체결하는 거, 제반 조약을 체결한다. 그래서 바로 황제가 외교권도 장악한다라는. 그래서 지금 여기 대한국 국제를 보니까 황제가 모든 권한을 갖는 거죠. 외교권 갖죠. 아까 입법권 갖죠. 여기 바로 이건 뭐예요? 군사권. 군사권 갖는 거죠. 이런 식으로 바로 전제 정치이다. 그래서 정치권도 역시 행정권도 역시 그래서 모든 권한을 황제가 다 장악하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그러다 보아하니 지금 대한제국이 선포된 게 1896년이었잖아요. 아, 1897년, 그 다음에 독립협회가 1896년이단 말이에요. 그래서 1896년에서부터 1898년까지 독립협회가 있는데 이 대한제국이 1897년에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게 1897년, 1898년이 겹치게 되는데 대한제국에서 생각하는 황제 권한과 그 다음에 독립협회에서 생각하는 황제 권한이 전혀 다르죠. 그렇죠? 자, 독립협회가 생각하는 황제는 어떻게 했었어? 바로 뭐였었어? 입헌군주제였지. 입헌군주제. 그래서 헌법 아래에 법이 있고요. 아래에 왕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 대한제국에서는 어떻게 보는 거예요? 황제가 무한한, 그래서 입헌군주제가 아니라 뭐다? 대한제국에서는 입헌군주제가 아니라 아까 봤던 것처럼 전제군주제야.
그래서 여기는 독립협회는 왕권을 굉장히 최소화하는 거고요. 전제군주는 최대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시기에 존재했던 대한제국과 독립협회가 전혀 황제권에 대해서 다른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대한제국은 독립협회가 자꾸 걸리적거렸겠지. 그래서 여기 있는 것처럼 독립협회를 강제로 해산시켜버려요. 강제로 해산시키고 그 다음에 대한국 국제라고 하는 것도 역시 반포를 해가게 되는 이런 모습이랍니다. 자, 아까 독립협회 언제 없어진다고 그랬어? 1896년에서 1898년. 8년 이렇게 해서 독립협회를 해산시키고 그 다음에 1899년 8월에 가서 대한국 국제라고 하는 그런 헌법을 반포하게 되는데, 아까 봤던 것처럼 대한제국은 자주 독립국가다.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전제군주제다. 황제의 권한이 무한이다. 라고 하는 거고요. 독립협회에서는 민권 신장에 굉장히 애를 썼었잖아. 그런데 바로 여기 대한국 국제에서는 국민의 권리, 여기에서 보는 어떤 민권 이런 것은 전혀 다루고 있지 않은 것이 대한국 국제의 분위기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대한제국에서 개혁을 해가게 되는데, 아까 대한제국의 연호가 광무라 그랬죠. 광무정부에서의 개혁이라고 하는 건데, 자, 그 고종이 조선에서 바로 근대 개혁을 했었지. 그치? 1880년대부터 개혁을 쭉 해왔는데 이런 개혁들이 별로 그렇게 신통치를 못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한계들이 있다 보니까 그거를 보완해서 새로 개혁을 해가는 것이 광무정부의 개혁, 광무개혁이에요. 자, 광무개혁에서는 특징이 뭐냐? 구본신참이라고 하는 거예요. 구본신참. 자, 이 구본신참이라는 것은 구는 옛날이고 신은 새로운 거예요. 옛날 거, 새로운 거. 자, 옛날 것을 근본으로 하고요. 옛날의 제도를 근본으로 하고요. 새로운 것을 참고한다라고 해서 여기 옛날 것은 우리 것을 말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신은 서양 문물들. 그래서 옛날의 것을 기본으로 하는 상태에서 새로운 거, 뭐 서양의 과학기술, 과학문명 이런 것들을 참고한다 라고 해서 바로 점진적인 개혁이에요. 전면적 개혁이 아니라 점진적 개혁, 온건한 개혁. 이게 바로 광무정부의 개혁의 특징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개혁의 내용을 살펴보자 하면 자, 정치적으로는 그 예전에 갑오개혁 때 만들어졌던 1차 갑오 때 만들어졌던 궁내부 기억나죠? 궁내부는 뭐를 하는 곳이었었죠? 왕실의 사무를 맡아보는 곳이었는데 바로 이 왕실의 사무를 맡아보는 궁내부를 확대시켜가요. 그리고 확대시켜가면서 궁내부 산하에 내장원이라고 하는 기구를 신설하게 되는데 이 내장원은 어떤 임무를 맡게 되느냐? 네, 바로 궁궐 내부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궁궐 내부에 어떤 창고 이런 것들을 관할하면서 그래서 그런 걸 하기 위해서 뭐 하느냐? 세금, 그 다음에 다양한 수익 사업을 바로 여기 내장원에서 주도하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궁궐의 황실의 재정 수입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그렇게 해서 결국 뭐예요? 황제권의 강화로 연결되겠지요. 자, 그 다음에 군사 분야에서의 개혁은 원수부를 설치하는 거예요. 국가원수라는 말 들어봤죠? 국가원수부를 설치해가지고 황제가 군대의 통수권을 장악한다. 자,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원수부라고 하는 부서를 하나 만들고 이 원수부 산하에 시위대, 친위대, 진위대, 이게 전부 다 그때의 군사기구였었는데 이런 것을 총괄한다. 그래서 황제가 군사권을 장악한다. 이것도 역시 뭐예요? 황제권 강화라고 하는 거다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여기 양전사업에 대한 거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야 되는데, 자, 양전사업은 우리 예전에 조선시대에 여러 번 흥선대원군 때 살펴보았던 건데, 토지를 측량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토지를 측량하는 것은 거의 대부분이 어떤 시대든 재정 수입이에요. 재정 수입 확보를 위한 거고, 여기 광무정부의 양전사업도 역시 마찬가지인데, 여기 그 광무정부의 양전사업을 위해서는 바로 이렇게 두 개의 관청이 만들어져요. 양전사업을 위해서 양지, 토지를 측량하기 위한 아문, 관청이라는 거지. 관청이 하나 만들어지고요. 자, 그래서 이 토지를 측량을 해서, 토지를 측량을 하고, 그 다음에 소유자를 조사를 해서 바로 세금을 부과하기 위한 것이 양지아문이고요. 여기 양지아문보다 중요한 게 여기 두 번째에 있는 지계아문인데요. 지, 토지를 말하는 거죠. 계는 경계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토지의 경계를 파악을 해서라고 하는 거니까 이건 뭔 말이냐?
아, 여기서 여기까지가 누구 땅 이거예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누구 땅? 바로 소유주를 파악을 하는 건데, 자, 여기 양지아문의 소유주 파악과 지계아문의 소유주 파악은 조금 다른데요. 자, 여기 양지아문에서의 소유자는 파악을 해서 뭐 하느냐? 국가가 여기에 있는 예를 들어서 사우동에 있는 100평은 홍길동의 것이야 라고 국가가 이 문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지계아문에서 이것은 토지 소유자에게 발급을 해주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나라 역사에서 이런 이게 어느 토지가 누구의 것이야 라고 하는 것은 국가만이 문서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역사에서 처음으로 소유주에게 이게 네 땅이야 라고 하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소유권을 증명할 수 있는 지계라고 하는 것을 처음으로 발급을 하는 거예요. 자, 이 지계가 아까 봤던 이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한다고요? 이게 네 거야 라고 하는 것을, 네 토지라고 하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문서를 누구에게 준다? 각 소유주들에게 주는 거예요. 소유주에게. 이게 우리나라 역사상 처음으로 발급됐기 때문에 근대적인 토지 소유권 증명서다. 굉장히 중요하답니다. 자, 이것을 발급을 하였고요. 자, 이렇게 해서 지계를 발급을 하였었고요. 자, 그 다음에 식산흥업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식산흥업이라는 것은 이렇게 보면 돼요. 산업을 식목이를 생각하면 돼. 심는다는 얘기야. 산업을 심는다. 이게 뭔 말이야? 공장을 세운다 라고 보면 돼. 공장을 세우고 흥, 발전시킨다. 산업발전, 요즘 말로 얘기하면 산업발전, 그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특히 갑오개혁에서 상공업의 발전에 대한 것이 전혀 없는 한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여기 광무정부에서는 그래, 나라가 부강해지려면 산업의 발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파악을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이 광무정부에서는 굉장히 산업의 발전에 아주 초집중을 하게 돼요. 그래서 바로 이런 근대적인 회사나 공장이나 이런 것들을 열심히 세워서 그렇게 해서 산업 발전을 이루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런 산업 발전과 더불어서 은행도 역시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민간은행도 설립을 하게 되어 대한천일은행이네요. 자, 그 다음에 근대 시설을 열심히 들여오게 돼요. 전화도 놓고요. 전차, 철도 이런 것들을 굉장히 열심히 세우고 들여오고 했답니다. 자, 그 다음에 교육도 신경을 쓰게 되는데 이 광무정부에서의 개혁은 여기에 있는 것처럼 실업교육이에요. 기술교육이에요. 기술교육. 지금까지는 지난번에 우리 제2차 갑오개혁에서 근대교육이라고 하는 거 기억나지? 근대교육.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는 특별히 실업교육에 집중을 해요. 실업교육에. 그래서 지금으로 얘기하면 뭐 예를 들어서 옷감을 짠다. 지금까지는 베틀에 앉아서 했잖아. 그런데 근대적인 공장을, 옷감 짜는 공장을 들여오면 뭐해? 이거를 공장 기계를 돌리지 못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돌릴 수 있는, 만질 수 있는 교육들을 시켰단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유학생까지 외국에 파견했고요. 자, 의의와 한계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이 광무개혁의 의의는 자주 독립과 근대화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우리가 어느 나라의 간섭도 받지 않는 자주 독립국가야. 그 다음에 근대화를 이루어야 되겠어 라고 하는 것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떠한 외세 간섭도 배제하고자 하는 이런 자주적인 개혁이었다 라고 하는 의의를 가지고 있는 반면에 한계도 있어요. 자, 이 광무개혁은 1904년에서 1905년까지 러일 전쟁이 진행이 되는데 이 러일 전쟁으로 인해서 결국은 중단되게 돼요. 중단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 광무정부는 아까 보았던 것처럼 뭐 전제군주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대단히 대단히 보수적인 성향이 강해요. 예를 들어서 독립협회 같은 경우는 진보적이잖아요. 그런데 대단히 보수적인 성향으로 집권층이 보수적인 성향이어서 진보적인 성향의 독립협회 등을 탄압을 해서 결국 해산시켜 버렸죠. 그렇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대한제국은 1890 몇 년에 만들어져? 7년에 만들어지고 독립협회는 1898년에 해산이 되는 거잖아. 이렇게 해서 바로 독립협회를 해산시키는 등 그리고 오로지 황제권 강화에만 신경을 쓰지 바로 민권 신장이라는 것은 전혀 생각하지 않는 어떤 이런 모양새들을 가지고 있었대요. 자, 여기까지 해서 대한제국과 광무개혁을 간단하게 살펴보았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일본의 국권 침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